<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로마서 구 장 삼십 절부터 십 장 사 절까지입니다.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복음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복음의 실질적 능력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하나님의 의로 설명하며 하나님의 의의 기준으로는 모든 자가 죄 아래에 있음을 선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의가 있는데 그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됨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여겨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두 번째 다시 오시기 전까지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사망의 생각과 싸워야 하는 영적 전쟁이 있음 또한 말하였습니다. 그런 영적 전쟁 속에서 어느 누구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들을 끊을 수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이것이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복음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복음의 실질적 능력에 대한 요약입니다. 이어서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하나님의 선택적 주권을 강조합니다. 특별히 바울은 그의 민족 유대인을 향하여 복음을 전달합니다. 유대인들은 말씀 속에 있는 복음을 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잘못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전통의 예식에만 매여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예식을 지키면서도 안식일을 왜 지키는지, 유월절을 왜 지키는지 그 근거를 잃어버린 채 예식에만 매인 자들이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 바울은 율법에 갇힌 유대인들에게 너무나도 분명하게 구원은, 의롭게 됨은 율법으로 이루어질 수 없고 믿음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음을 전달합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유대인들에게만 국한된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 또한 말씀 속에 있는 복음을 보지 못하고 교회의 전통에 매여, 직책에 매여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속에 복음을 거부하는 종교적 열심 또한 지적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내 삶에 복음이 빠진 종교적 열심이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막고 있는 것은 없는지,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복음보다 종교적 열심을 더 강조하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큰 주제는 이방인들은 구원을 받았는데 왜 이스라엘은 실패했는지 그 원인을 설명합니다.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유대인들의 근본적인 문제를 다룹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문제에 대한 설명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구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구원받지 못한 근본적 문제를 지적합니다. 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라고 기록을 합니다. 바울은 너무나도 분명하게 말합니다. 삼십 절 시작이 더 이상 말할 것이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문제점은 너무나도 명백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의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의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흔히 우리들이 말하는 구원입니다. 구 장 삼십 절에 바울은 이방인들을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의 방법을 따르지 않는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의는 행위의 의, 율법의 의가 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행위의 의 또한 분명히 구원에 이룰 수 있습니다. 단 문제는 인간이 그 행위의 의를 지킬 수 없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행위의 의를 가진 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의 의를 따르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의를 얻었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어떤 방법으로 의를 얻었을까요? 그것은 믿음이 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 율법의 의를 따라간 이스라엘 사람들은 율법을 이루지 못했다, 즉 의를 이루지 못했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유대인들이 구원받지 못한 근본적 문제를 지적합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 의롭게 되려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방인들은 율법의 의가 아닌 하나님이 보내주신 의를 믿음으로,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를 얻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유대인들의 문제점을 총 두 가지로 지적을 합니다. 구 장 삼십이 절부터 십 장 사 절까지입니다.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삼십삼 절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십 장 일 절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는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삼 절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사 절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의 문제점을 두 가지로 지적합니다. 첫 번째는 그들의 잘못된 선택을 말합니다. 삼십이 절에 유대인들은 불가능한 행위의 의를, 율법의 의를 선택했기 때문에 스스로 돌에 부딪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인간의 행위로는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에 바울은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는 그들의 구약의 말씀을 가지고 구약 속에 드러난 그리스도를 설명합니다. 이것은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인용한 건축자들이 버린 모퉁이 돌, 머릿돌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시편 백십팔 편과 이사야서 이십팔 장에 등장합니다. 시편 백십팔 편에서는 건축자들이 버린 돌에 대한 말씀이 등장하고 이사야에서는 하나님이 시온에 기초석을 두었다라는 예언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의 문제점은 구약에서 드러난 예언된 예수님을 거부한 것이, 선택을 안 한 것이 근본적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왜 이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보지 못했을까요? 왜냐하면 그들은 율법에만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이 가르키는 예수님을 보지 못한 것입니다. 율법의 메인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십 장 일 절에 사도 바울은 그의 민족 유대인들에게 나는 너희가 구세주가 누구인지 깨닫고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바울의 마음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 장 이 절에 두 번째 그들의 문제점을 지적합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복음을 거부하게 하는 또는 복음을 보지 못하게 하는 종교적 열심이 있음을 지적합니다. 이것은 잘못된 말씀 지식으로 잘못된 종교 열심만 그들에게 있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종교 예식에만 열심을 낼 뿐 그 의미, 안식일이 무엇을 뜻하는지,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왜 주셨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상실한 채로 종교 생활에만 열심을 낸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의 잘못된 지식과 방향이 잘못된 종교적 열심을 지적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런 타성에 빠질 수 있습니다. 매주 예배를 드려도 봉사를 하면서도 마음 없이 이해가 없이 죽은 종교 생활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 장 삼 절에 유대인들의 잘못된 의는 본인의 이름을 내세우기 위한 의가 됨 또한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방향성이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개인의 영광, 특수한 민족의 우수성만을 강조하는 종교 생활이 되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장 사 절에서 유대인들이 붙들어야 하는 의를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의입니다. 믿어 의롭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의가 등장했으므로 율법의 의에는 마침표를 찍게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율법의 역할은 우리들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역할까지만입니다. 율법 자체는 죄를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유대인들의 문제점 두 가지를 사도 바울이 지적하였습니다. 첫 번째, 그들의 잘못된 선택입니다. 그들은 믿음의 의가 아닌 율법의 의를 선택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복음을 거부하게 하는, 복음을 보지 못하게 하는 종교적 열심을 지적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 바울은 왜 유대인들이 구원받지 못했는지 분명한 문제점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으려고 선택을 했고 방향이 잘못된 열심이 문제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할까요? 율법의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의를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믿으시나요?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려는 자들의 특징은 교만입니다. 남을 정죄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들의 특징은 겸손함입니다. 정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받은 의는 선물로 받은 의가 되기 때문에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열심 또한 교만의 열심이 있고 겸손의 열심이 있습니다. 교만의 열심은 나의 중요성을 드러내기 위한 열심입니다. 내가 우리 공동체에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지 드러내기 위한 열심이 있는 믿음 생활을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겸손의 열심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만을 드러내고 하나님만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 삶 속의 열심은 겸손의 열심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기도문입니다. 시편 오 편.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해가 뜨면 노래하는 새처럼 아침마다 주님을 향해 노래하게 하소서. 나의 찬양이, 나의 기도가, 나의 고백이 주님께 올려지게 하소서. 저녁에 기도할 수 있으나 아침에 더욱 기도하게 하소서. 그래서 나의 하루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기대하는 날 되게 하소서. 후회하고 반성하는 날보다 기대하고 시도하는 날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의 소리를 들으시는 아버지께서 나의 모든 필요와 고통과 간구를 들으심을 믿습니다. 때론 너무 지쳐서, 때론 너무 바빠서, 때론 잊어서 기도하지 못할 때에 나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생각하소서. 나의 눈물과 아픔과 고백과 찬양을 모든 순간을 들어주소서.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